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역기도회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4월 19일 오늘 제16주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여호수아의 고백이었잖아요. 오늘은 여호수아 제일 마지막 24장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날씨가 낮에는 조금 덥습니다. 이제 아침 저녁에는 그래도 약간 시원하기도 하지만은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또 황사 그리고 공기가 대단히 좋지 않은 그런 봄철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 감기, 코로나 그리고 건강의 모든 거 하나님이 지키시고 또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함께 신앙을 고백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찬송 마무리하시면서 꼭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도 되고 하나의 이 과의 주제가 될 수 있는 말씀인데요. 나와 내 집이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도록 믿음을 주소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여호수아 24장 14절에서 28절까지인데 우리 교재는 19절까지만 나와 있습니다. 19절까지인데 우리 교재를 중심으로만 우리 같이 말씀을 같이 봅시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여호수아서가 24장이 마지막인데요. 23장에서 이제 여호수아의 임종전 고별 설교가 있어요. 모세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지금까지 이제 뭐 했느냐? 가나안 정복을 한 거잖아요. 가나안 정복은 모세는 출애굽해가지고 광야 생활 40년을 하고 거기서 죽고, 여호수아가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면서 그 세월 속에 곧 많은 전쟁을 치르면서 이 지금 가나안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새롭게 이제 일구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그때 모세도 고별 설교를 했거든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라. 이래야 된다 했고, 이제 여호수아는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는데 이곳에서 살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고 같이 가자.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23장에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를 듣고 지금 이 24장은 이제 백성들이 맹세하는 겁니다. 백성들의 맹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너희들 어떻게 할 거냐? 예. 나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만 섬길 거다. 우리 집은. 그랬더니 다 백성들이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고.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말씀입니다. 뭐 한마디로 하나님이냐? 아니면 이방신이냐?
택하라는 거죠. 자, 이제 이런 얘기를 다 하려면은 뭘 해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하여 이제 쭉 말을 하는 거죠. 자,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조상들을 사랑하시고 택하시고 여기까지 이루게 하셨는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회고하고 그리고 이제 제대로 해라 하고 결단을 촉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이제 뒤에 이제 나오는 또 24장 마무리할 때 나오는 거는 불순종할 때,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의 경고도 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너희들은 오직 하나님만 제대로 섬겨라. 그런 말이 되겠죠. 온전함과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온전하다. 이거는 뭐 다른 뜻도 있지만 순수, 순도가 아주 그냥 그대로 100% 순도 있는, 다른 거짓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순수도 되고, 진실하다 그럴 때는 견고하다, 또 확실하다. 견고하고 확실함으로 하나님만 섬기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이게 악하게 보이거든, 하나님 섬기는 게 도리어 악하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요단강 저쪽 편이죠. 뭘까요? 애굽이에요. 아니면은 지금 이제 거주하는 땅, 이 가나안 땅이거든요. 근데 아모리 족속만 있는 게 아니고 다 못 몰아냈어요. 일부 산악 지역이나 위험한 또 이 지형 또는 좀 더 강했던 부족들이 그대로 살고 있단 말이죠. 근데 아모리 족속이 제일 강하고 대표였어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족속이 있는데 아모리 족속이 대표직이라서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하면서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렇게 이제 말합니다. 그러니까 택하라. 택하라. 오직 회색 지대는 없다. 하나를 택하라. 그런 말이죠. 자, 19절로 볼까요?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이 있어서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이거는 그렇다고 너희가 하나님 섬기지 않을 거다 그런 말은 아니죠. 더 잘, 보다 강력한 결단을 촉구하는 거잖아요. 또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섬기지 못할 거라고 그리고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해하기에는 보다 더 강력한 결단을 촉구하면서 너희들 가서 하나님 지금 여기서 이제 하나님 제대로 섬기지 못할 거라고, 그 말은 진짜 못할 거다 그 말이 아니라 더 잘하라는 촉구고, 실제로는 우상을 섬기고 타민족하고 혼합 결혼을 하면서 결국은 다른 신들이 들어오고 하는 일들이 이제 역사 속에 계속 반복되는, 참 걱정했던 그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뭐냐면은 하나님 아닌 것, 하나님 아닌 것에 대해서는 견디지 못하시는 우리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팁을 봅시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으로 불러 모은 다음 아브라함으로부터 가나안 정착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개관했다. 우리 지금 24장 앞부분이에요. 회고했다 그랬죠, 저는. 본문이라기보다는 오늘 주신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가 언약을 갱신하기 위해 세겜에 모인 백성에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다짐할 것을 촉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에 순복하며 그렇게 하기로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불순종할 경우에 저주가 임할 것이라는 여호수아의 경고를 존중하며 거듭 여호와께 맹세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넘어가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니 여호수아가 가나안 원주민의 왕들을 이기고 그들의 땅을 정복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지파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원주민이 남아 있었고 이들은 두고두고 문제를 일으킵니다. 가나안에는 이방 종교와 문화가 뿌리 깊이 잠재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이 늘 유혹과 위협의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 뻔해 보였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자신의 사역을 돌아보며 이스라엘이 살아남는 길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강요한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맹목적, 종교적 굴레가 아니다. 지난 역사를 통해서 배웠잖아요. 또 경험했단 말이에요. 이게 중요하죠. 계속 조상들로부터 부모로부터 들었고 실제로 자기들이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그 얘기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1번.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놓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스라엘을 돌보셨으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14절 그들 사이에 우상을 섬기는 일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14절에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하면서, 그러니까 그 애굽의 시간이 얼마나 깊게 뿌리 내렸는지 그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그 광야 생활에서도 알게 모르게 섬겼을 것이고 이 가나안 정복을 하는 과정에서도 못 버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내 땅까지 받고 내 집까지 지어놓고 살게 됐으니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또 다른 신들을 더 섬기기가 좋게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거죠. 이제 약속의 땅에서 안식을 취하게 되었으므로 신앙에 관해 더욱 단호하게 결단해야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과 자신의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밝혔습니다. 다른 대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길 수는 없습니다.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 더 얘기하자면 15절에 택하라 할 때에 이게 사실 뭘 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한 역사 속에 보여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은 너희들이 택할 수 있도록, 억지가 아니죠. 또 강요하는 것도 아니에요. 강제도 아니고 선동해가지고 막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너희들 안에서 스스로 결단하라. 그런 얘기가 되죠. 16절에 결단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16절에서 그렇게 말씀해요. 그건 왜? 사실은 말했지만 경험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영향을 받았어요. 누구로부터? 부모로부터, 지도자로부터. 분명히 알아요. 결단코라고 할 정도로. 그럼에도 또 무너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 있기도 합니다. 2번, 마음이 여호와께로 향해야 합니다. 이게 이제 뒷부분 쭉 이제 우리가 안 읽은 부분하고 같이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과 질투를 성품으로 가지고 계신 분이요, 자기 백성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인 것도 강조했습니다. 또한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버리고 그에게서 돌아서서 이방신들을 섬긴다면 여호와께서 그동안 그들에게 복을 주셨더라도 방향을 돌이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심으로 그들을 멸망시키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라고 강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진정한 것은 마음이죠. 내 마음에 있는 거죠. 아주 정말 속을 꿰뚫어 보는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 또 굳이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매 순간 하나님 체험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이 신앙이 뭐예요? 결국 선택하고 결단하는 거죠. 하나님만, 그리고는 그분을 위하여 일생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서라. 너의 속 사람, 내면, 진실함, 하나님만 섬기라 강조합니다. 결단과 기도 같이 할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말씀하시며 거룩하고 질투하시는 하나님, 세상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게 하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깨닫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은혜, 하나님 복 받는 비결, 하나님 잘 섬기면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우리 찬송이 있잖아요. 얼마나 예쁩니까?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나라가 잘 되는 것도, 예? 복받는 나라, 민족, 예수 잘 믿는 거예요. 예수 믿음으로 나라가 부강해집니다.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고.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치심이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람 사랑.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 받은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복된 거죠. 그 삶이 그 자체가. 삶 나누기 전심으로 하나님만 섬기고 있습니까? 삶 속에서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하면서 두 주인을 섬기려고 합니다. 마음속으로는 이방신을 섬기면서 겉으로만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실제로 믿음이 약한 사람이거나 초보 신앙인들은 교회도 오지만 또 다른 것에 뭔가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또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이방신이라는 게 뭐 꼭 다른 신이나 뭐 사주팔자를 보고 점을 치러 가고 이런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이기적이고 또 악하고 또 위선이고 이런 모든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삶의 태도, 이런 것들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대로 그건 가지고 교회 와서는 예수님 사랑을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찬송을 하고 있고, 우리는 회개해야 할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 제대로 섬겨야 될 사람들이죠. 2번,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며 어떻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으며 우리의 보호자이시고 우리의 안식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고 질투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는 분이시므로 온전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온전한 마음, 진실한 마음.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거죠. 여기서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 해가지고 광야 생활을 거쳐서 가나안을 정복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 역사예요. 하나님이 도우셨다고요. 이 모든 걸. 자, 그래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경험이라 그랬잖아요. 매 순간 하나님을 선택한다. 선택하라. 주만 바라보라. 그런 말이 되겠죠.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여호와만 섬기겠다. 매 순간 언제나 나는 하나님을 택한다.
치유의 삶으로 같이 읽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가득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라 세상과 구별되지 않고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시다. 우리의 보호자이시고 우리의 안식처이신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겨라. 그게 답이죠. 더 이상 설명할 이유도 없는 정확한 답이 될 겁니다. 하나님만 섬길 때 진정한 자유거든요. 나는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긴다. 그래서 나는 자유다. 해봐요. 도로 불편하고 어렵고 힘들어서 못해요. 매일 더 고통스러워요. 그냥 하나님 한 번만 택할 때, 여호와만, 예수 그리스도만 택할 때 도리어 우리는 더 평안하고 자유하고 내 삶의 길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십자가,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 기쁨, 그리고 하나님 은혜, 하나님 주시는 복이 가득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의 고백, 여호수아의 선포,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했던 그 말씀 그대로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회사가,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이, 온 세계 열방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사랑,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을 따라서 실제적으로도 그 삶을 살아내는 그런 이 땅에 우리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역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기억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 사랑하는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삶과 그 인생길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